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이시윤입니다. 오늘은요, 병원 입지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 가져왔는데요. 천안역 바로 앞에 위치한 신축 메디컬 빌딩 DN타워를 중심으로 병원 입지로서의 장점과 실제 운영에 어울리는 건물 구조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분 모셔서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DN타워 홍보 담당자 신일로 이사입니다. 오늘은 함께 병원 입지의 핵심 요소들을 좀 더 현실적인 시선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저희가 DN타워에 나와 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건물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병원 입지를 고민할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게 무엇인지 궁금하더라고요.
병원은 단순 유입보다는 지속성과 신뢰가 중요한 업종입니다. 그래서 입지만큼 중요한 게 공간의 안정성과 구조입니다. 층간 동선이나 환자 접근성, 진료실 배치 가능성 등 운영 측면을 고려한 입지 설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주변 환경이 주는 신뢰감입니다. 건물이 얼마나 눈에 잘 띄는지, 간판이 잘 보이는지, 다른 동종 브랜드들과 겹치지는 않는지, 주차는 편하게 할 수 있는지 같은 많은 요소들이 병원 이미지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신축 건물인지 또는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도 함께 고려해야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아, 여기라면 환자도 편하고 나도 오래 운영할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 오는 곳입니다.
네, 그렇군요. 생각보다 정말 다양한 요소들을 함께 고려해야겠는데요. 그렇다면 DN타워는 어떤 건물인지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DN타워는 천안 오룡동 126번지에 위치한 지하 3층, 지상 9층 규모의 메디컬 전문 빌딩입니다. 병원 운영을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설계한 건물이라 진료와 상담, 그다음에 대기 공간 등 모든 동선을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3층부터 9층까지는 총 전용 면적이 약 101.41평으로 진료실이나 처치실 배치가 수월하고 병원 설계 경험이 있는 분들 사이에서도 마음 편하게 개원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마음 편하게 개원할 수 있다라는 멘트가 확 꽂히는데요. 그렇다면 마음이 편하다는 건 어떤 부분에서 그럴까요?
가장 큰 차이는 디테일입니다. 층별로 공용 화장실이 따로 분리돼 있어서 환자분들 동선이 겹치지 않고 복도도 넓어서 휠체어나 이동 보조기구가 지나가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또 진료실 간 벽체 확장이나 구조 변경에 유연하게 설계가 돼 있어서 필요한 공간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운영하는 입장에선 그런 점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건물 전체가 병의원을 중심으로 설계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듣고 싶은데요. 병의원 중심 설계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특성을 가져야 할까요?
병원은 일단 일반 상가랑은 달라서 공간 구성에 훨씬 더 많은 기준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진료실이 몇 개 이상 들어가야 하는지, 대기실은 어느 정도 크기가 필요한지, 또 환자분들이 이동할 때 불편하지 않도록 동선까지 구조적으로 맞춰져야 합니다. 특히나 휠체어 등 장애인 시설 설계가 잘못 이루어져서 사용 승인 후에 입구를 재공사하는 경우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DN타워는 이런 의료 공간의 니즈를 설계 초기부터 반영해서 설계됐다는 게 특징입니다.
오, 그런 점에서 DN타워의 특징을 층별로 살펴보면 어떨까요?
DN타워는 병의원 외에도 그에 기반하는 모든 업종이 들어오기 편합니다. 우선 지하 1층부터 3층까지는 주차 공간과 기계실로 쓰이고 있습니다. 주차가 부족하면 병원 운영에 불편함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층은 접근성과 가시성이 탁월해서 약국이나 프랜차이즈 카페나 베이커리, 편의점 같은 상업시설이 들어오기에 좋습니다. 2층과 3층은 병의원이 들어와도 좋지만 운동시설, 예를 들면 재활에 좋은 재활센터나 필라테스 혹은 뷰티 미용시설 등이 들어와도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내과센터가 있을 때는 건강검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 건강검진 시에 많이 이용하시는 죽 전문점이나 환자나 보호자, 그리고 동남구청 직원들이 이용하기 좋은 음식점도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3층부터 9층까지는 모두 동일하게 병의원을 위한 맞춤 설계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9층은 테라스가 있어서 고급 클리닉, 뷰티 의료 피부과 등 산후조리 클리닉처럼 프리미엄 진료과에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환자 대기 공간도 밝고 쾌적하게 조성이 가능하고 외부 시야 확보도 좋아서 실제 운영해보면 만족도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눈에 펼쳐지는 천안 시내가 보이기에 프리미엄 쪽으로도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오, 천안 시내가 한눈에 들어온다니 view도 view지만 또 입지에서 빠질 수 없는 게 교통이잖아요. 교통 여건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이 건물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입지입니다. 천안역에서 도보 10분 이내 거리고 차량으로는 3분 이내 거리입니다. 지하철, 기차, KTX나 고속버스, 시외버스까지 다 차량 10분 이내로 이용 가능한 교통 중심지에 있고요. 특히 GTX-C 노선이 천안까지 연장될 가능성이 공식화되면서 천안역 일대의 입지 가치는 지금보다도 훨씬 높아질 전망인데, GTX가 개통되면 삼성역까지 약 50분대 진입이 가능하다는 것, 천안역이 곧 수도권 생활권이 된다는 의미로 의료 수요 확대에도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군요. 교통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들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DN타워 주변 상권과 배후 수요는 어떤지 궁금해요.
DN타워가 있는 오룡동 일대는 천안 원도심 중심 상권입니다. 이 일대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 역전지구 도시개발 사업, 천안역 증축 등 대규모 개발 호재가 밀집된 지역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개발로 인한 유동인구 확대가 기대가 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입주로 인한 배후 수요인 주거 밀집이 동반되는 구조입니다. 예정된 아파트만 14,000세대에 달하고요. 많이 들으시는 항아리 상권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곧 의료 수요 기반이 안정적이다라는 의미고, 병원은 유동인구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고정 환자군을 확보할 수 있는 생활상권 입지를 미리 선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앞서 여러 장점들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 외에 DN타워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가시성과 광고 효과가 좋은 roadside 입지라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지금 현재 이곳에 계신 곳이 바로 앞 교차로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나요?
뭐죠?
여기를 버들 육거리라고 부릅니다. 육거리, 즉 6개의 교차로가 지나가는 곳이라는 거죠. 천안 중심부 교차로에 자리 잡고 있어서 유동인구 노출 확대가 매우 뛰어나고 통창 구조의 외관 덕분에 간판과 외부 브랜딩이 확실하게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넓은 엘리베이터 홀, 환기 시스템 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해당 사항은 입점 의료진뿐만 아니라 내원객의 만족도도 함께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DN타워는 실제로 병원 운영에 적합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층간 분리, 진료 구획 구성, 공용 화장실, 그 다음에 채광과 환기 등 병원 설계에 맞춘 건물입니다. 예를 들어 외래병원이라면 층 전체를 사용하면서 간호동선과 수납동선을 분리할 수 있고요. 정면 통창 구조로 채광이 좋고 간판 시인성도 확보돼 있어서 1차 진료과나 뷰티 의료과에도 유리합니다. 게다가 주차 공간도 확보돼 있고 근린 상권과 연결돼 있어서 상업적 확장성도 좋은 편입니다. 병의원 단독층 입점이 가능하다는 점은 브랜딩 관점에서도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DN타워를 병원 입지로 고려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려요.
DN타워는 메디컬 빌딩으로서 입지적인 이점은 물론이고 건물 구조와 교통 접근성, 주변 개발 계획까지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오픈을 위한 입지를 고민 중이시라면 실제로 현장에 가서 보고 판단하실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원은 초기에 어떤 자리를 선택하느냐가 장기적인 성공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DN타워처럼 병원 운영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공간에 일찍 입점해서 자리를 잡는다면 브랜드를 빠르게 알릴 수 있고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이렇게 전문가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니까 병원 입지라는 게 위치 그 이상의 더 많은 다양한 고민들이 또 함께 동반되는 것 같습니다. DN타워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 보시고요. 현장에 직접 방문하셔서 이 분위기와 구조를 체감해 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DN타워와 같이 좋은 자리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